사람이 한두 번 실수하는 건 실수지. 근데 한두 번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은 이런 일이 매번 반복돼. 그러면서 절대 안 고치는 거는 첫째, 등신이거나 둘째, 국민이 안 무서워. 아무리 들켜도 우리 국민은 너무 너그러우셔. 그래서 또 하는 거야, 이 미친 것들아. 초등학생도 선생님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해주면 혼나지. 근데 국민이 보고 있는데 국회 본회의장에서, 그리고 자기 페이스북에는 후쿠시마 오염수 일본 배격하고 그런 걸 올려놓고 일본 여행 갈 거 구상하고 있어. 잘들 논다. 너희들이 그러니까 국민이 보고 뭘 배우겠어. 아무것도 배울 게 없고 오히려 국민을 오염시키고. 너희들이 후쿠시마 오염수요. 너희들이 오염수라고 이 새끼들아. 왜 그 많은 보좌진이 필요하는데 너 여행 보좌진으로 데려가려고 필요하냐? 정말 후쿠시마 오염수가 나쁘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정쟁을 해서 국민들의 두려움을 오히려 부추겨서 국민들은 정말 두려운데 소금도 사세게 하는데 더 두렵게 만들어. 그래서 자기들 권력 얻으려고 저지랄하는 저런 국회의원들은 다 깝대기 벗기고 다시는 찍어주면 안 돼요. 김영주야! 오빠 쓰세요!